응. 나 그러고 지상이잖아.
<laughs>
또또보리도 힘들어하는구만. 하시엔다 가자.
어,
하시엔다 델 파트론.
응?
참새 안녕. 아,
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. 로보리? 오늘 좀 애들이 이상해.
무슨 애들?
배터리 이상.
게임하는 애들?
일 층 간다, 얘네.
아, 잠깐!
응, 나 잘못 내렸다. 어?
나도. 나, 나 별거, 나 별거 아니.
뭐야?
헐, 씨발. 나 핑포 적인 줄 알았네.
원래 저렇게 물려서 쐈는데?
어, 살릴 수 있을까?
문이 영 미덥, 미덥지 못한데?
여기, 어, 있어. 옆에 살리고 있어, 친구.
앞방부터 해보자. 가볼래? 일 번부터 해보자, 일 번.
응.
와봐봐.
일 번이 어디야? 일 층이야?
이 층 일 번 핑, 이 층, 이 층 일, 일 번 핑이 있잖아.
낙하했네.
수영장 있어.
이런 오빠 피 없으면 일로 와볼래?
나 진통제 있어.
그거 나 주라. 어.
어디야, 옥상이야?
일 층.
별관?
아씨. 수, 어.
바깥발 하나?
아니, 수영장, 수영장.
살릴 수 있어?
어. 그냥 살리면 돼.
다리가 딸게.
응?
뛴다.
어, 이거 중앙계단 소린가? 맞는 것 같은데?
응.
아씨.
맞다.
<laughs> 몇 번 눕는 거야, 이거. 중앙계단 맞아. 계속 계단.
기절, 기절. 잠깐만.
자기절이네.
얘가 일로 왔다는 건 여기에 제 친구가 있다는 건데
이거 못 긁겠다.
어디 있는 걸까?
뭐야, 이거?
나 멀리 있는 거 쐈어.
일어나, 나 드링크 하나 먹었어. 어딨어? 너 옥상이야? 이거 먹어.
고마워. 걔 어디 있어?
나 옥상 탔어, 평표야.
뭐, 씨앗 따봐봐. 하나 아, 분명 있는데 어디인지 모르겠네. 이거 귀여운 꼬라지 보면 어디 있는데 이거. 땅 박혀 있나 본데? 안으로 기어서 들어왔거든? 내 밖에 잡으네. 사운드 들어봐봐. 그치? 여기가 가능성이 크지.
우리 편 소리밖에 안 들리냐, 왜?
이거 이 층으로 다 와볼래, 그냥? 하나씩 클리어하자.
어?
어차피 있어봤자 한두 마리야. 백일홍도 와봐. 윤현이도 와봐.
어?
수영장도 클리어하자. 간다? 간다? 없는데?
어디 밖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냐 이거?
이제 별관 봐보자. 그러고 파밍하고 나가자. 나 구상 먹고 못 빼라.
이러면 찜찜하니까 쟤네 거 다 빼가야겠다.
그게 베스트기는 해. 여기도 없다. 아, 어딨지? 아, 이러면은, 아, 냄새 꼬만데, 이거. 아, 씨. 아, 씨.
나 왜 자꾸 일뚝이야.
우르르 클리어. 아, 아, 씨, 이러면 씨발, 쎄한데, 이거.
여기 육, 육 배 남는다.
아, 있어. 아, 이렇게 돌아다니다 한 명 죽을 것 같아.
난 살리다가 죽을까 봐 좀 무서워. 이 분 남아서 이제 슬 살려야 되는데. 음.
아, 이러다 꼭 죽던데.
근데 도망갔어도 얘는 차 빼는 거 잠군단 말이야.
근데 한 명 남은 거 아니야?
어,
팀이었어서. 바사가 한 명도 없지 않았어, 근데?
어.
가사가 없었긴 했어.
어, 그니까. 그래가지고. 애 보정기 있다 먹어.
보정기.
어디,
일 번, 어, 뭐야, 안 찍혔냐?
여기 있다.
어, 여기. 먹혔다. 가자. 나가자.
엄지 그림? 음, 어,
이름표 다 뗐어?
블루칩 뽑아봐봐. 이건 내가 뽑았어. 다 뽑아봐. 그냥 싹 다 뽑아.
그래, 어느 팀 어느 팀인지 모르니까 다 뽑아.
야, 있, 있는 새끼 너 다 뽑아, 그냥. 뭐 치킨 먹어야 되잖아. 응.
팀 먹어야지.
그치.
여기 하나 있지 않나?
네.
중앙 계단에 하나 있었는데. 걔가 마지막에 있던 애였어.
또 뽑았어.
그거 뽑았어?
이름 다 뽑. 아, 이거 이분이가 뽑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지독한 놈들 그러겠다, 야.
<laughs>
나 이거, 나도, 어, 음.
야, 가자! <laughs>
나 일빵이.
<laughs>
새끼 어딨어?
내가
와, 이거 살린 거 보여? 지금 맵 켜봐.
여기서 하나 버리,
미나스랑 에, 에라자, 몬테랑 그냥 난리가 났네.
여기서 하나 버리고, 여기서 여기서 하나 버리고.
뭐, 여기도 하나 버리고, 여기도 하나 버리고.
차 하나 꿀려야겠다.
응. 아씨, 바퀴 나갔다, 이거. 아, 하자, 이거. 주유소 둘.
아, 힐템도 없는데.
나 앞에 여기 올라올 거야? 일 번 올라올 거야? 일 번 올라올 거 생각하고 쏴.
어,
여기 돌 뒤에 한 명, 주유소 안에 한 명,
앞에 푸시 오던 거 있었는데 걔는 어딘지 모르지.
여기 한 명, 주유소 한 명이야, 지금 내가 아는 거는.
안 온 거야, 그러면?
이 새끼 어디 가냐? 존나 멀리 가는데?
오젠 끌러 가는 거 아니야?
푸시,
아, 차 가지러 갔네.
아, 여기 보급 처먹고 있네, 하나는.
그럼 푸시.
주유소 아직 남은 거지.
어, 주유소 있어. 주유소 여기 입구에.
그 차.
나 하러 온다.
다시 들어가는 중 창고.
일 번에서였어, 일 번.
먹었다. 일 번.
안 보여.
뭐야, 차 소리가 내 왼쪽에서 나는데?
모래바람 소리 아니야, 이거?
붙었어? 핑크 쪽?
응.
아, 안 보여.
아, 모래폭풍 씨발 내 바로 앞에 있어. 얘야. 둘 다 기절이야.
안, 안 보인다.
이제 주유소.
얘가 차 타고 온 애들이지?
모르지? 어, 근데 그거 당근차라 둘밖에.
응. 내 쪽에 왔다.
어, 이게 다야?
한 명 더, 한 명 더. 내 밑에.
너 살린 거야. 그거 우리 거야. 천천히 해.
복 안다, 얘가.
바위 뒤에만 있어봐. 내밀고 쏘지 마. 내가 쏴줄게.
왼쪽으로 돌린다.
왼쪽 어디까지? 바위 끼고?
어어, 이쪽.
바위 끼고 원팩 계속 쏴봐. 나이스. 먹이리링.
<laughs> 그렇게 엎드려서 먹는 게 더 위험해, 여기는.
음,
개활지는 엎드려서 먹으면 잘 죽어.
먹을 게 더 없네.
아, 드링크 빨대 아니었어.
나 왜 가방이
앞에 있어서 봐줘야 돼.
이렇게 찐빠야? 아, 얘도 먹을 게 한 가방 없어? 어, 밖에 나간 거구나. 왜 차 지나간다. 메인도로.
응. 우리도 들어가야 돼.
저 밖에 나갔어.
훈련이 내려봐. 야, 잠깐만, 저 차 세웠는데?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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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어, 어, 어.
돌아서 가자, 돌아서.
어, 밖에 완전 꽂았어.
자기장 이거 다 지금 사패라서. 야, 주유소에 세웠다.
응, 또 잘하네. 뭘 내 자리래. 나 방금 판 십 킬 천오백구십 딜을 넣었는데. 본연이 구상 많아?
네 개.
응.
나 여섯 개. 내 앞에 차 간다.
나 네 개. 시비 걸지 마.
오른쪽으로 틀어야 되겠네.
시비 걸지 마.
그냥 보내, 보내. 우리, 우리 멀어. 그 해적 붙으면 백일홍 거기서 그냥 개싸하는 거야, 그거.
걔도 그냥 간다. 자기장 바뀌어가지고.
근데 왜 닌자 저기 있어? 예.
차가 몇 대가 지나가냐 저기. 한 네 대 지나간다 야.
이거 피구공 쏠라면 써?
여기 차 하나 남아있고. 총 쏘는 소리 들렸는데?
그로자지.
세워질 수 없는데?
그치.
대신 내가 삼뚝 먹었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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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세워.
데미지가 다른데. 닌자 들어올 수 있어?
뒷바퀴 부셨지롱.
응.
닌자를 데려와야 되는데, 이거.
나 어디 안전한 데 넣어줘.
인정.
나 피 먹고 싶어.
안전한 데 가서 감.
나 삼가방도 먹었어.
닌자 집까지 올 수 있겠어? 나 눈이랑 찾아야 되거든?
아이고. 우리 천사 왔구나.
천사이긴 하다, 이거. 나 아까, 아까 쏘는 게 버리지 말았어야 했는데.
아씨, 들켰네.
이거? 이거 그로자였는데?
응? 아까 피구공 내가 버렸어. 어라, 어라.
응. 뭐야? 왜 죽었어?
연료가 없어서 못 가.
어.
네.
소음기 없나요?
어, 여기 차! 여기 차 있어! 여기 차 박혀있어!
어디?
이거 차!
뭐야, 그럼 있는 건데?
이 층에 수류탄 한번 넣어보면 안 돼? 너 도, 들어갔어?
응, 없어.
왜 여기 차 박고 어, 올라갔나 봐.
차 받고 올라갔나 본데.
보급 떨어진다?
아, 이거 우리가 끌자.
여기가 헬이야. 여기 여기 다 있어 막. <laughs>
아, 닌, 아, 이거 닌자 오펜데.
나 내려?
하하.
어머머.
아, 안 되겠다.
그냥 들어가야 돼.
아파.
음. 닌자 피 감아서 올 수 있어?
아,
갈만하겠다.
최대한, 최대한 와봐.
아, 된다 된다 된다.
아,
들어갔다 이거 무조건.
진짜 여기 집에 차 있어.
아 보급 씨발 저것도 먹고 싶은데.
먹어.
<laughs> 안 돼. 일로 와.
<laughs>
프랭크 hi.
닌자도 와. 아, 그로자지. 다 그로자지.
어, 잠깐. 어, 나 미쳤나 봐.
그래? 닌자야, 이리 와.
차에 연막 두 개 실어놨어.
아, 이거 들어가는 거 개빡인데? 다 했잖아,
이거 그냥
이거 천, 이거 천천히 들어갈까?
이거 지금.
너무 무서워, 야.
오른쪽 왼쪽 다 있다 이거. 아예 여기까지 질러 박아버려.
야, 이거 뚝 먹어라, 닌자야. 뚝만 얼른.
반대편까지.
안 되나?
어방.
아무도 안 먹나?
저 지금 다 있다고 봐야 돼.
나 다시 먹어야 돼.
스물세 명이야, 스물세 명 말 안 돼.
야, 너무 무서워, 이거.
아, 이거 쓸 데가 일도 없는데?
무서워.
앞에 단차 세울 거야?
차 직선으로 세우고 오른쪽 가려야 돼.
너는 너무 사랑스러워. 너는 러블리 블리해.
나 연막 하나 깔았어.
어쩌면 어떻게 그렇게 사랑스럽니?
총 날라가네.
들어갔다, 얘네.
안으로 들어갔어.
이거 얘네 밀 수 있나? 아니면 오른쪽 밀어야 되는데.
다음 자기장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은데.
내가 봤을 땐 여길 밀어야 돼. 일 번 쪽.
아, 근데 일 번이 애매해. 여기 이제 폭 다 빠졌는데 저기도 폭 빼야 돼서.
자기,
원, 원 튀었어, 또.
자기장 봐. 결국 저기밖에 없단 말이지.
어,
와, 저 원 미쳤어?
<laughs> 집 밀기 빡세단 말이야.
집싸움 치열하더니 결국.
아, 나 빠지면 일 번 매달려야겠는데.
던진다.
폭, 폭, 폭.
아니, 대체 이 눈먼 이건 왜 자꾸 던지는 거야, 대체.
쟤 차 탈라고 지금 연막질 하나.
연막 많아, 다들?
나 여섯 개.
뭐, 일 번 매달릴 건데 일 번 도착하자마자 연막부터 존나 까야 돼. 넓게? 넓게, 연막 넓게.
애기야,
어.
애기야,
어?
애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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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야.
땄어?
뒤에 봐야 돼. 뒤에 봐야 돼. 뒤에 봐야 돼. 일단 차. 연막, 연막 붙어야 돼.
이따가 올게요.
돌기절, 돌기절. 킬! 끝나, 끝난 거 아니야?
확킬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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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이야.
어, 어, 어. 내려왔다.
민자야, 저기 고정할 수 있겠어? 저 뒤에 한 명만? 저 뒤에만 봐봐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닌자 오른쪽.
나, 나 뒤에 계속 볼게. 둘이 가, 둘이 거기 봐.
오른쪽 어디? 단차에?
나 뒤에, 뒤에 기절, 뒤에 기절.
아니, 저 집 오른쪽에 있었다고. 집 오른쪽에.
뒤에 연막 뛴다. 살리러 뛴다, 주황핑.
집은
기절시킨 거.
혹시 온다, 얘네.
네. 닌자 피 감고 천천히.
얘 돌 먹으러 가는구나. 나 연막 두 개.
응? 천천히 하나씩 까면 돼. 뒷각 가리는 거고. 아까지 푸시는 어떻게 됐어?
아, 집, 집 안에 들어갔어.
다시 살렸다, 주황핑.
아,
아, 뒤에 좀 봐줘, 제발.
삥 먹었어.
에, 돌 먹었다. 여기 돌 먹힘, 주황핑.
계속 살려봐.
뒤에, 뒤에, 뒤에.
돌, 제발.
아, 양각이 너무 싫어.
푸시 오는 거 기절.
나이스.
이거 닌자가 위에 볼 때 뒤에 봐줬어야 됐는데.
뒤를 아무도 안 봐. 우리 앞에를 좀 지키든지 하는.
이 분연이야 보고 있었는데 언니한테 안 보이는 거였어. 연막 때문에. 너만 딱 보였어.
이거?
너무
아니,
나 업고
올라갔어.
연막, 연막 뿌려진 상태였어, 쟤네.
왔거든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그러니까 분연이한테는 연막 끝에서 안 보이는 거야.
와, 나 살렸다, 이거를.
또 둘 남은 게 끝이다 그럼. 나이스.
어, 나 둘, 나 일단 둘 다 살릴게.
이 연막 없을.
나 연막 맞을.
바이 바이. 하나 기절 제 라스트.
나 연막 펴주면 살릴게. 잠깐만.
차 타고 박아버려.
연막이 없었어.
나 하나, 마지막. 나 살려볼게, 핑크야.
응, 살려.
나, 나 일 등 없음. 예.
힐템 없다고?
양각 잡아줄게 내가.
힐템 없댔지?
아, 아, 씨발 내가 놓으면 안 되는데. 아, 좆됐네. 제 라스트야.
닌자 또 넣었어?
어디? 돌?
바이. 푸시 간다.
이거 블루에 나, 나 못 살려.
이거 닌자 죽었어.
나 못 살려, 이거.
네, 말해줘.
앞에 봐.
그냥 가야 돼. 바로 가야 돼.
나이스!
먹었다, 먹었다! 아!
언니가 잘했다.
아!
나이스. 잘했다, 잘했다.
와, 나 닌자 계속 살리고 싶어서 업고 들어왔어, 자기장 밖에서.
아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.
봤지, 닌자야?
<laughs>
나 내 마음 봤지?
잘했어, 잘했어.
나 자기장 밖에서 너 사- 업고 들어왔다.
나이스, 나이스.
봤지?
예.
이,
나이스, 나이스.
이, 이, 이,
너무 잘했다.
앞에서, 앞에서 삼 대 일한 보람이 있었다.
이. 나 뒤 계속 봐주려고 연막 일곱 개.
아, 힘들어.
아,
한줄 넘겼다.
아.
헤헷, 여섯 번이다. 헤헷, 헤헷, 헤헷.
어?
일구공일 킬.